이상으로 하고 플러스 이렇게 들어봅시다. 여기 보니까 코끝이 너무 좀 나, 낮은 것 같은 느낌이 있네.
네.
피부가 얇아서 너무 높이면 안 돼요.
네.
근데 최대한 달라져야 될 테니까 우리가 코 옆모습을 보면 여기 이렇게 밑에서는 이렇게 한 쌍의 코끝 연골이 이렇게 있어요.
네.
얘가 코끝의 높이를 결정해요. 부분은 뼈로 구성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현정 씨는 속쌍꺼풀이면서 코끝이 긴 매부리코를 가지고 계신데요.
네.
전형적인 동양인 얼굴의 특징으로 콧대도 낮고 콧볼도 넓어서 좀 납작하고 어, 실제 나이에 비해서 조금 들어 보이는 인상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진행할 수술은 절개로 눈을 좀 시원하게 겉쌍꺼풀 라인으로 잡아주면서 여성스러운 눈매로 만들어줄 예정이고요. 코는 음, 자가연골로 비중격 연골로 코끝을 만들어주고 콧대는 보형물로 세련되고 입체적인 라인으로 수술을 할 예정입니다.
부모님이 진짜 반대를 많이 하셨는데 스타덤 원장님께서 부모님이랑 직접 상담을 받아보니까 믿을 수 있다고 허락해 주시더라고요. 눈이나 코 성형은 수술 경험이 많으시고 한마디로 실력 있는 원장님이시잖아요. 빨리 수술 끝나고 달라진 얼굴이었으면 좋겠어요.